일을 하고도 돈을 지급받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어떠시겠습니까? 지난 칠월 기준 전국 임금체불 총액은 약 일조 삼천사백억 원, 경남은 칠백오십육억 원으로 전국에서 그 금액 규모가 세 번째로 많았는데요. 정부는 체불 근절을 위한 총력전에 나섰습니다. 김동엽 기자입니다.
사천에 위치한 한 식당, 일억 원에 육박하는 임금이 체불된 사업장입니다. 이전 대표의 행적을 묻는 연락이 쏟아지며 가게를 이어받은 새 업주는 분통을 터뜨립니다. 체불 사업주가 종적을 감췄기 때문입니다.
나 몰라요, 그 사람에 대해서. 몰라. 이거 한 사 년 비가 있는 거로 내가 장사를.
사업주가 수천만 원의 임금을 지급하지 않은 진주 지역 내 사업장을 가봤습니다. 기존 사업체는 폐업됐고 같은 업종 새로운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체불업주는 직원 퇴직금 등을 지급하지 않았지만 버젓이 다른 곳에서 사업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타 지역에서 입찰을 봐서 일을 꾸준히 많이 하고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적격심사에 걸리지 않았는 상태까지 임금 체불이 돼 있는가 본데, 예전에 제가 같이 거래했을 때는 임금 체불 뿐더러 자재대금도 못 받은 업체가 많아서.
임금 체불로 이 회 이상 유죄가 확정됐는데도 아무런 경제적 제재 없이 입찰에 참가해 일감을 따낸 겁니다. 지연이자로 해마다 늘어나는 금액, 체불업주는 임금을 지급할 의지가 있는 걸까?
그 삼천만 원이 금액이 넘던데 임금 지급이 안 이루어진 이유를 좀 듣고 싶어서요.
회사 그 폐업됐거든요. 뭐 신용상의 뭐 그것도 문제도 있고 이래가 안 됐죠.
금액을 언제쯤 지급하실 예정이신지.
지금 뭐 딱히 어떻게 계획을 잡지를 못하겠는데.
정부는 칼을 빼들었습니다. 임금 체불 사건이 단 한 건만 접수되더라도 해당 사업장의 체불 여부를 전수조사하기로 한 겁니다. 근로자가 임금 체불을 신고할 경우 신고자 외의 체불 피해자를 추가로 파악하는 절차가 없었던 만큼 이를 통해 산업 현장 내 임금 체불 문제를 뿌리 뽑겠다는 강한 의지입니다. 법적, 경제적 제재도 강화됩니다. 엄격한 명단 공개나 신용 제재로 상습 체불 사업주 상당수가 제재망에서 빠져나간다는 지적을 반영한 대책으로 읽힙니다. 정부는 공공기관 등이 발주하는 공사에 참여를 제한하는 조치와 기존 벌금형에 그쳤던 법정형을 횡령죄 수준인 오 년 이하의 징역형으로 상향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명단 공개 이후에도 다시 임금을 체불하는 경우 반의사 불벌 규정을 적용하지 않고 그 불법성에 비례하여 과징금, 징벌적 손해배상 등 경제적 제재를.
반의사 불벌 규정, 즉 임금 체불 사건 근로자가 사업주와 합의할 경우 체불업주를 형사처벌하지 않는 법조항이 악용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제한해주면 돈 안 줄 거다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아무래도 강제하는 효과는 있겠죠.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하면 임금 체불에 더 신경을 쓰는 거는 사실입니다.
임금 체불을 임금 절도로 규정한 정부. 근절을 위한 고강도 대책이 실질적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볼 부분입니다. 에스씨에스 김동엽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 서경방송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경방송 뉴스 채널을 구독해 지역의 소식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세요.